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목포 화신연쇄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포 화신연쇄점은요, 어, 천구백이십이 년 서울에서 규모 있는 귀금속 상점이었던 화신상점이 천구백삼십일 년 친일자본가 박흥식 씨에게 인수되면서 화신백화점으로 재탄생됩니다. 어, 공격적인 확장으로, 어, 세를 넓히던 화신백화점은 여러 지역에 체인점을 여는데 목포 화신연쇄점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출간된, 어, 호남평론에서 여러분의 화신백화점이라는 문구로 연쇄점을, 어, 홍보하는 것으로 보아 목포점 역시 한국인이 운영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목포점의 소유주인 서병재도 친일 자본가였는지는 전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은 서병재의 동생이 목포 독립운동가 서병인이에요. 어, 서병인 씨는 천팔백구십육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사망하게 됩니다. 어, 서병인 씨가 독립자금 마련을 위해 목포점을 운영에도 이렇게 관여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자, 목포점은요, 일제 시절에 목포의 가장 번화가였던 긴자 사거리에 있었습니다. 어, 은행거리죠. 은행 사거리. 예, 이 건물이 있던 교차로는 당시에 조선인과 일본인이 살던 거류지의 경계이기도 했는데요. 목포역과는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구 목포 화신연쇄점은 지금까지 남아있는 목포 근대 상점 건물 중 규모가 가장 크고 겉모습이 화려합니다. 사진에서 보면은요, 어, 붉은색, 어, 벽돌이 외관이고요. 어, 이 층이지만, 어, 건축 초기에는 옥상에 삼 층을 꾸며 놓아서 일 층은 공예품, 어, 하고 화장품을 비치했고 이 층은 가구, 악기를 비치했고요. 삼 층은 식당과 양복점으로 구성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건물로는 흔치 않게 철근과 콘크리트를 사용하여서 보하고 기둥 구조로 지어졌어요. 이걸 라멘 구조라고 하는데 일본어로 라멘이 아니라 액자 틀이라는 뜻의 독일어 라멘이에요. 어, 독일어 라멘식의 구조로 어, 덕분에 내부에서 넓은 개방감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어, 목포점의 정문은 건물의 모서리에 뚫려져 있는데 비슷한 시기에 천구백이십삼 년에 지어진 인천의 어, 옛날 우체국, 인천의 이제 유형 문화재인데요. 그 우체국 역시 비슷한 형태인 걸로 보아서 당시에 유행했던 양식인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은 어, 마루오카 다스쿠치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분은 경찰이었다가 목포에 온 후에 상업에 종사했던 사람이에요. 천구백삼십이 년에 지었어요. 그리고 총, 총, 화약, 서양 가구 등을 수입해서 팔다가 이것을 서병재 씨가 인수하여서 어, 삼십오 년부터 삼십팔 년까지 목포 화신연쇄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부터는 조선 신탁주식회사 건물로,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부터는 조선 운송주식회사로, 그리고 어, 천구백칠십이 년부터는 대한통운 목포 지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부터는 어, 원로화가 김영자 화백의 갤러리로 또 사용되었고요. 그리고 어, 이 천구백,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빈 건물이었다가 어, 일제강점기부터 쓰던 어, 그 철제 금고가 그곳에 하나 놓여 있었지요. 어, 그, 이것은 어, 일제강점기부터 사용했던 일본 다케우치사의 철제 금고였다고 합니다.
어, 지금도 이제 그 안에 예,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음, 목포 화신연쇄점 건물을 리모델링 하기 시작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 겨울쯤에 예, 아니, 어, 십이월 정도에 오픈을 했어요. 카페로 오픈을 했답니다.